저기 축제한다. 벌써 막 야타이 열렸는데? 야, 근데 아사쿠사 원래 이런 걸 안 하는데 나 처음 보는데 이런 거 하는 거?
뭐?
이렇게 저렇게 포장마차 열리는 거. 축제 기간이라 그런가? 이거 처음 봐 나. 어. 오호. 야, 애니메이션 무슨 풍선 낚기.
어, 재미없어 보였는데 해봐야 되나?
야, 오, 야, 많다 이것저것.
봐야겠다.
확실히 축제네. 여기도 축제네.
어, 여기 진짜. 며칠까지 하냐고 물어봐.
누구한테?
상인한테. 언제까지 하는지.
すいません。この屋台は、何時から何時までしますか？
はい。何時から一応多分9時、早ければ9 時、あ、10時から6時ぐらいまで夕方の。
9 時。はいはいはい。あ、10時から、あ、何日までやってますか？
今日からね、
はい。あ、今日からですか？
今日から、今日6でしょ。
はい。
6、7、8、9、9 まで。
あ、9 まで、あ、まで。
で、また来週が土日。
はい。あ、来週、土日にまたやる。
はい、やります。
ああ、そっか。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우리 TV 한 거 보는 거야.
그러면 내일도 와도 되고? 내일 10시에 오자.
그치, 그치. 이런 것도 이렇게 나오는 거 여기다 보면은. 자, 지금 지브리 미술관에 가려고 미타카 역에서 내려가지고 가려는데 버스로 갈지 걸어갈지 지금 고민하다가 그냥 천천히 커피 마시면서 산책도 할 겸 공원길로 쭉 걸어갈 수 있나 봐요. 그래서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곤해서 커피 한 잔 주문해서 마시면서 가고 있습니다. 비싼 스타벅스는 못 먹고요. 역시 맥도날드 가성비 짱짱맨. 햇빛 나와. 뜨거워져. 자, 여러분, 미타카역에서 한 15분 정도 걸었던 것 같아요. 15분 정도 걸으니까 지브리 박물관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토토로가 참 귀엽죠? 근데 이 안쪽은 촬영이 불가능해서 여기까지만 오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 좀 퍼넣어보겠습니다. 물? 팔팔.
아, 마시면 안 된대. 飲みません. 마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렇게 지브리 박물관을 다녀와 봤는데 가격이 한 명당 10,000원이에요. 한 1,000엔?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10,000원인데 10,000원 치고는 볼 게 좀 많아요. 온팡지고 이게 10,000원어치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볼 것도 많고, 약간 어떻게 애니메이션을 만들었는지 지브리가, 그리고 어떤 생각으로 가지고 만들었는지, 그리고 각 애니메이션들의 설정까지 알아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오고 싶은 분들은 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브리 정말 좋아하시면 1,000엔이 하나도 아깝지 않습니다, 여러분.
110엔이고 오르는 210.
뭔가 구름이 한국보다 좀 낮은 것 같아요, 일본 하늘은. 자, 지브리를 다 보고 이제 시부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와, 정신이 없네요. 근데 진짜 사람들이 한국에 비해서 너무 많아가지고. 오. 돌고 돌아 시부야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점심 먹으러 갈 건데, 오늘 점심은 아마 그 중화 요리집? 일본에 있는 그 중국집에 가서 간단하게 먹을까 생각 중입니다.
아는 집이 있나?
우리가 아는 집으로 갈 거야. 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오늘 점심을 먹을 오쇼 일본 중국집입니다. 이렇게 중국 요리도 많이 팔아요. 하지만 근본은 저기 보시면 만두가 근본입니다. 이쪽의 메뉴는. 그래서 이렇게 메뉴를 소개시켜 드리자면은 이게 일반 유명한 교자고, 새로 나온 이게 마늘이 들어간, 마늘이 안 들어간, 일본 사람들은 업무할 때 마늘 냄새가 나면 실례라 그래서 이 신메뉴가 나왔나 봐요.
마늘가 안 들어간.
그리고 이게 탕수육이고 마파두부, 이게 호이코로 그래서 그 된장을 이용해서 한 고기볶음인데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밥 반찬으로. 그리고 이거는 볶음밥, 이건 에비칠리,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한국어로 뭐라고 할지. 이거는 그냥 닭튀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라멘, 이건 야키소바. 이렇게 메뉴들이 준비되어 있네요.
한 세트 一つと、チャーハン単品一つと、ホイコーロー一つと、
ホイコーロー誰が食べる?
お肉
おいし、아, 맛있어요.
と、野菜炒めと、ジャストサイズの野菜炒め。ジャストサイズで。と、あと、なんだっけ。
교자.
あ、餃子2人分。以上です。
아, 또 남아추.
あ、生、
아, 대죠.
飲むの？
아, 이게야. 私だけ.
一個ね。じゃあ生一杯だけ。
はい. 아, 역시 맥주는 아름답네요. 이거는 오늘 마실 생맥주는 아사히사의 슈퍼드라이인데, 아, 언제 봐도 아름답습니다. 생맥주는. 야, 이것도 맛있긴 한데 역시 저는 산토리가 좋네요. 산토리가 그 특유의 향이 있어요. 그게 약간 아로마 향이라고도 하는데 그 향이 나는 좋은 것 같아요. 자, 이게 주문한 교자 군만두 2인분이랑요. 이 야채 볶음을 저는 맥주 안주로 주문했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이게 2,000 얼마인데 진짜 싸고 맛있어요, 여러분. 와, 진짜 가성비로는 이만한 데가 없습니다. 정말 제가 추천하는 가성비 음식점 중에 하나예요. 안주로 시킨 또 야채 볶음. 너무 좋아. 깔끔하고 향도 좋고. 와. 근데 역시 여행 오면은 낮술을 좀 마셔줘야 돼. 진짜 그래야 여행하는 느낌이 나는 것 같아. 응? 당연하지. 난 부족해. 아, すいません。ホルモンの味噌炒めと生中追加お願いします。 맛있어, 근수야? 엄청 맛있었어? 다행이다. 자, 방금 주문한 그 호르몬을 뭐라 그래야 돼? 내장 된장 볶음입니다. 오. 근데 생각보다 많이 준다. 이게 3,000원인데? 3,000원어치는 진짜 많이 준다. 와, 이거 너무 가성비다. 이게 3,000원어치라고? 배부른데? 아, 잘 먹었다.
자, 절로 가야 될 거야. 와우. 근데 우리 처음 왔을 때보단 더 많아졌다, 확실히. 점점 많아진다니까. 시부야에서 식사를 하고 우에노 공원에 왔습니다. 여기가 지금 벚꽃 축제가 열리고 있다 그래가지고 일본의 벚꽃 축제는 어떤가 그게 궁금해서 와봤고요. 일단 한번 가서 어떻게 벚꽃 축제, 벚꽃 놀이를 하는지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여러분. 아, 이게 벚꽃이 다 떨어졌었구나. 다 떨어진 거야. 여기가 원래 다 벚꽃이었는데.
푸릇푸릇하네. 푸릇푸릇해.
벚꽃 진축제, 진 벚꽃 축제.
어제 비도 오고 바람.
어저께 비도 오고 맞아.
아, 비 와서 다
한국에서도 그러잖아. 근래 없이 벚꽃 너무 빨리 폈다고.
아, 그럼 빨리 주지.
오, 아, 강이 있네? 갈대도 엄청 높다. 아, 이쁘네요. 그러니까 일본은 뭐라 그럴까? 일단 공기가 좋긴 좋아. 그래서 밖에서 멍 때리기가 좋은 것 같아, 한국보다. 이게 자연들 보면서.
目かな、餅かな。
오뎅다.
あ、私が好きなやつ。
그래?
違う。
아, 초코바나나?
うん、うん、私が好きなやつ。
아, 이거 옥수수 진짜 맛있는데.
うん、いい匂いだね。醤油の焦げる匂い。
아, 홋카이도산?
うんうん、他600円だよ。
홋카이도?
こっち700円しかないよ。
이거는 먹어야 돼. 먹을 수밖에 없어.
옥수수가 다르다며.
달라. 거기다 홋카이도산 거야. はい、一つください。はい。あ、二つください。はい。
醤油と塩どっちがいい？
どっちがいいの？
どっちがいい？
あ、塩一つで醤油一つ。はい。 오.
어. 이건 간장 맛이래.
이건 소금 맛, 간장 맛. 확실히 간장 맛이 좀 더 이렇게 탄 게 있다. 간장 때문에.
무겁다, 야, 떨어지지 마라. 가자. 먹어봐.
아, 세 개로 끝이래. 와, 겨우 샀다. 아, 죽인다. 이라. 고래가이.
私にはくれないんです。
먹어봐.
소금 맛 어떠냐? 괜찮냐? 소금 맛 어때? 괜찮아? 그래? 야, 근데 옥수수가 안 뜯기지 않냐, 잘?
한국 거랑 비슷한데?
뭘 비슷해, 미친놈아.
졸라 비슷한데?
전혀 다른데?
사기야, 사기야, 이거.
<laughs> 미친 새끼 저거.
사기 맞아요.
하게 맞아?
똑같아요.
너 강원도 찰옥수수 먹을래, 근수야? 이런 맛 안 나.
칼국수가 더 맛있어. 칼국수가 더 맛있어.
아, 맞아. 저 새끼 짠 거 싫어하고 단 거 싫어하지. 근데 조세 먹을 때 조심해야 돼. 이빨 안 그러면 다치니까. 조심해야 돼. 딱딱해. 오, 맛있어? 오, good이야, good? 아, 맛있으니까 또 엄마 먹으라고 주네. 효자네. 나였으면 나 혼자 다 먹는데. 아, 이거 걷다가 그 아메요코 거리에 들어왔는데, 와, 저 이런 거 처음 봐요. 실제로 보는 건. 이렇게 밖에서 테이블에서 마실 수 있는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진짜. 와, 대박이다. 너무 신기한데? 제가 다니는 곳에서 이런 곳을 보기가 힘들었거든요? 약간 한국 분위기가? 와, 너무 신기하다. 야외에서 이렇게 먹는 게. 아메요코를 지나서 걸어서 아사쿠사로 향하고 있습니다. 가는데 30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또 그렇게 멀진 않다, 그래도. 구경하면서 가니까 뭐 괜찮은데? 아, 아사쿠사까지 걸어가고 있는 도중인데 지금 해가 지고 있거든요. 아, 노을이 너무 이쁘네요. 황금색 노을. 아, 힐링 되는 것 같네. 힐링 되는 것 같아. 아, 여기 일본 붕어빵 가게. 와, 실제로 처음 봅니다.
단파, 고구마, 카스타드 그렇게 있어요. 그리고 아이스크림 모나카 있고. 모나카. 아이스크림 들어있는 거. 말차 모나카, 바닐라 모나카.
와, 고구마 타이야끼지? 고구마 타이야끼입니다. 와. 생긴 게 근데 진짜 붕어빵이랑 다르게 도미처럼 생겼다. 오, 이 모나카, 아, 그러네. 진짜 모나카네, 위가? 빵인 줄 알았는데? 신기해. 아이스크림이야, 안에 든 거? 감사합니다. 오.
우유가 되게 안 달어.
그러니까 이게 기분 좋게 달다.
어.
그냥 무작정 단맛이 아니고.
은은하게.
아, 이게 껍질이 바삭바삭하고 빵이랑 달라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빵 쪽이 좀 얇아. 근데 목맨다. 신기하네. 근데 한국의 붕어빵이라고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달이 걸려있대요, 스카이트리에 저기. 운 좋은 구경? 모르겠지만 하여간 좀 재밌네요. 딱 다리 스카이트리 옆에 있는 건. 결혼식 사진을 지금 이 저녁에 찍네요. 신기하다. 아, 일로 가보자. 오늘 저녁으로 먹으러 갈 곳은 이곳 야키니쿠 킹고라는 야키니쿠 무한리필점입니다. 원하는 대로 많은 고기들을 골라서 먹을 수 있어요. 제가 고기를 좋아하고 친구 가족도 고기를 정말 좋아해서 여기서 한번 야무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우.
한우 아니고 이루,
이루 먹자, 이루.
그치.
이루 먹자.
자, 가봅시다. 고고! 첫 번째 주문한 건 갈비고요. 자, 두 번째 주문한 거는 우설. 규탕이라고 그러죠. 소혀. 너무 기대하고 지금 먹고 싶어서. 이게 보기엔 이렇게 보여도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네. 와. 여기 회전율이 빨라서 맥주 진짜 부드럽다. 이거 소스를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이게 약간 달달한 소스 같거든요.
나는 미친 듯이 해나가면서 몰랐잖아, 이거. 찍어 먹었었다.
갈비 소스다 이게. 지금 찍어 먹은 게. 맛있네. 근데 확실히 소금간이 좀 세긴 세다.
간 엄청 돼 있어.
안 찍어도 될 만큼.
우설 먹어봐라. 야, 이거 바짝 익히는 거냐?
적당히 익어야 될 것 같아. 먹어볼게. 자, 이게 문제의 우설입니다. 모두 거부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아, 맛있어. 여기서 간을 왜 세게 하는지 알겠다. 밥 먹으라고.
응.
이런 식으로 무한으로 구워 먹는 건데 이게 약간 등심 같네요. 크게 붙어 있는 게.
맛있어?
아, 김치 은근히 먹을만해.
오이 맛있어, 오이.
그쵸, 누나? 은근히 괜찮죠, 김치.
한국보다 맛있는데?
아, 그래? 한국보다 맛있어?
어.
기무치 해야 되겠다. <laughs>
이거지, 김치. 이게 정통 김치.
아, 전통 김치.
응. 김치보다 나아.
아, 씨발, 김치. 얘 웃는 것 봐라.
유튜브에 올려, 이럴 때.
<laughs> 미친이.
너 이제 뒤진다. 먹으라고?
아, 찍어 먹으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냥 먹어야지.
이거는 아까 그 여기에 넘버 4? 4개의 유명한 잘 나가는 고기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는. 먹어볼게요. 아, 이거는 완전히 우리 그 갈비 맛이다.
잘라줘.
한국 갈비 맛. 이거 완전 갈비야.
질기다고 하고 있잖아.
아, 그러니까 인기 있는 이유가 있네. 일본 사람들 한국 갈비 맛 좋아하는.
한국 갈비.
야, 이렇게 더 남았는데 30분 남기고 이제 시작이라고 하네요. 와, 맙소사.
어.
아, 돌솥 비빔밥 시켰는데 그래도 잘 나오네요. 이 정도면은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고사리도 있고 시금치도 있고, 아, 여러 가지 나물도 들어있어서.
이거 누가 알려준지 몰라도 그 후식 뭐 냉면 없나?
냉면
냉면이 없어.
냉면 없어?
있는데 짜.
아까
아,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저거 좀 그래요.
나도 아까 냉면 시키니까 생각 그러더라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짜다고 안 된다고.
한국이랑 맛이 틀려.
맛이 달라. 아, 맛도 달라, 맞아.
아, 짜면 안 되지. 여기는 열심히 했어. 아빠 봤어.
아, 맞아. 어. 널 솔직히 열심히 내준 거야. 인정해줘야 돼.
다음에 또 와야겠다.
내 빼지 않았어.
어.
일부러 늦게 주거나 막 내 빼지 않았어.
맞아, 맞아.
최대한 줬어.
어.
그건 맞아.
블랙리스트 올라가는 거 아니야?
조센지는 받지 말아라. 특히
연기가 막 진짜 너무 빨리 하는데?
앞머리 이렇게 하고 검은색 옷 입은 새끼는 조심하라고. 아, 자, 여러분, 아까 고깃집에서 맛있게 먹고 복귀했는데요. 일본에서 뭐 먹을 건 다 먹은 것 같아요. 초밥 먹었지, 야키니쿠 먹었지. 그리고 오늘 또 아까 그 뭐야, 그 우에노 공원 가서 그 뭐야, 북해도산, 홋카이도산 옥수수 구이도 먹었지.
여한이 없습니다. 여한이 없어요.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 또 내일 건강한 정신으로 컨디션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들어가세요.